규랑아, 우리 브이로그 해보는 거 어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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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자기소개 먼저 해.
자기소개 해야 돼?
음,
저는 제이미고요. 아, 못생겼어.
그 이제 알았냐? 받아들여, 이제.
더 못생겼어.
아, 괜찮아.
저는 제이미고요. 이십 대 후반이고, 음, 내일 첫 출근하는 <laughs> 못하겠어.
저는
노을이 너무 예뻐서 카메라 켰어요. 와, 진짜 예쁘죠?
J,
진.
J라고 하고요.
아, 너무 예뻐.
어, 이십 대 중반입니다.
너무 감동적이야.
왜 동갑인데 중반이고 난 후반이야?
나 생일 안 지나서 국제 나이로 스물다섯이에요. 그리고 제이미는 어, 국제 나이로 스물여섯이니?
스물, 어.
그러면은 중반 아니야? 육까지 중반이잖아. 중반, 중반, 스물다섯, 스물여섯. 저희는 서울의 강동구에서 같이 동거하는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먹을 밥 만드는 거 하는 거?
경남에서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규랑아,
오늘 저녁으로
저희 얼마 전에 치앙마이, 태국 치앙마이 여행 다녀와가지고 그 전에는 일을 하다가 둘 다 일 관두고 여행 갔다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새로운 시작과 함께 브이로그를 시작! 이요!
<laughs>
어, 어떤 내용 하면 돼? 브이로그?
브이로그? 일단은 먹방이 가능하면 먹방을 하지만
네, 먹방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많이 못 먹어.
우리,
저희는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많이 못 먹어요.
어, 약간 먹다 보면 부대껴. 너무 많이 먹으면.
응.
아, 나는 근데 많이 먹는다.
너?
나는 좀 양은 많이 먹는다.
그런가?
어.
그렇구나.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저 많이 먹으면 잘 체해가지고 저는 많이 먹는 거 잘 못해요.
음, 나는 체함이 없어. 나는 체함이 없어.
그리고 일상?
음.
음.
일상 같이도 찍고 서로도 찍어주고 혼자도 찍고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사, 우리가 사회 초년생으로 서울살이를 얼마나 각박하게 힘들게 허리띠 졸라매고 치열 잠 못 자고 어, 잠은 잘 잔다.
네네. 힘들게, 치열하게, 잠 못 자진 않는다, 솔직히. 응.
얼마나 먹을 거 없이 가난하게 음, 지내는지 올릴 수 있으면은 한번 기록을 해보고 싶습니다.
구독!
<laughs> 구독해주세요.
사와디카.
바이. 그리고 저희는 <clears throat> 음, 강아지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 강아지 한 마리. 근데 그 강아지가 구석에 숨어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름은 복실이. 복실아! 복실아! 이렇게 침대를 쿵쿵 띄워주면 나와요. 복실아! 안녕! 여기 인사해. 저희 강아지 복실이에요. 귀엽지라? 제이미 첫 화에 인사해.
앞으로 자주 봬요.
구독하기. 플리즈.
구독!
<laughs>
구독!